의원님 이번에 몇 선째 도전이시죠?
비례대표 한 번, 그리고 강동에서는 이제 삼선 도전인데요.
예.
강동에서는 삼선이 제가 되면 처음이래요.
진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알고 계시지만은 안 되는 걸 꼭 해냈던 게 우리 진선미 의원입니다. 아, 정말 요즘에 이렇게 일 잘하는 의원들을 쉽게 만나기가 어렵습니다. 일 잘하는 사람이 국회에 들어가야 돼요. 그래야 우리나라를 버텨낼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꼭 좀 도와주시고 한 번만 더 힘써 주십시오. 예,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진선미 응원 나온 이원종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